が濁ってる時ってこういう状態なんですよ。
네, 요거는 이제 이게 물이 흐릴 경우를 일단 가정한 건데요. 그 다음에 야광은 보통 물이 흐리거나 안 흐리거나, 예, 아, 물이 안 흐릴 경우는 이렇게 빛을 머금고 있다가 이제 밤이 되거나 하면 빛이 이렇게 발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뭐 어떤 컬러든 이제 야광이라면은 잘 보이긴 합니다. 이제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이 에기 실루엣이 보이지만은 물이 흐릴 경우에는 이렇게 퍼져 보이게 됩니다. 오히려 더 크게 보이게 되는 거죠. 야광이 되면은 이제 실루엣이 퍼져 보이기 때문에 이게 무늬오징어가 에기가 어디인지 알아야지 일단 공격하러 올 거 아닙니까? 물이 흐리면은 그게 안 보이는데 이 야광 같은 경우에는 빛이 퍼지게 되기 때문에 멀리서도 이 무늬오징어가 아, 에기가 여기 있구나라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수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섬이 많다 보니까 안쪽에는 좀 물이 흐린 경우들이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포인트마다의 좀 차이는 있겠지만은 이제 그래서 멀리 가서는 물이 깨끗하게 맑은 경우들이 많지만은 안쪽은 이제 물이 흐린 경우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이런 야광을 사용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수 지역에서 하실 때는 이제 내만에서 하거나 아니면은 좀 얕은 수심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물이 흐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이런 야광 바디의 에기를 가지고 있으신 게 항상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분들은 보통 팁 런 하거나 하면은 뭐 케이무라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파란색, 빨간색 body밖에 없는 경우들이 많은데 야광 있으면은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남들보다는 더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야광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케이무라라고 하면은 이제 파란색으로 발하는 그런 body들밖에 없는데요. 이제 야마시타에서는 이 년 전에 이제 네온 브라이트라는 명칭으로 이제 자외선을 받으면은 다른 색깔로 발하는 그런 이제 그 body를 개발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좀 여기가 빛이 좀 잘 들어오는 쪽이라서 지금 이게, 이게 뭔가 이게 색깔이 보이는데 원래는 이제 그냥 보통 색깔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제 이런 그냥 일반 클리어 컬러로밖에 안 보입니다. 이게 지금 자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이게 색깔이 초록색으로 보이긴 하지만은 실제로는 이제 원래는 다 클리어 컬러입니다. 클리어 컬러고 이거는 지금 모르시겠지만은 원래는 다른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발, 발광하신 거 보면은 아, 지금 자외선이 들어오서 이렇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케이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세 가지 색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왼쪽에, 가장 오른쪽이죠. 오른쪽에서 보이는 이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이 맑은 경우, 그런 경우에 가장 잘 보이는 그런 색깔입니다. 예, 보시면은 이게 그냥 clear body로처럼 보였지만은 실제로는 빨간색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중에서도 일단 가장 잘 기본적으로 잘 보이는 색깔이, 눈에 잘 보이는 색깔이 이 초록색이기 때문에 요거는 자외선 좀만 있어도 초록색 보였던 건데 실제로는 요거 세 가지 색깔입니다. 그래서 네, 네, 네온 브라이트 이제 케이무라 같은 경우는 이제 물색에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원칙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파란색, 그리고 파란색은 물이 맑을 경우, 그리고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물이 흐릴 경우, 요거는 이제 태양빛이 뜨면서 이제 바다가 빨갛게 물들기 시작할 때 그때쯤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도 이제 태양빛에 따라서 이제 이 속지의 색깔을 선택하려 하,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태양빛이 아닌 이제 바닷물의 색깔에 따라서 이거를 어떻게 선택하면 되는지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에기가 들어가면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이 필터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맑을 경우를 가정한 것이고요. 그리고 초록색은 물이 흐를 경우, 빨간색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해가 뜨거나 해가 질 때쯤, 예, 그때쯤에 이제 색깔, 색깔을 가정한 그 필터입니다.
どの色が一番皆さん見やすいかっていうのをちょっと感じてください。いきます。
어떤 색깔이 제일 잘 보이시나요?
いいですか？
어, こちら
ケイムラ。
こっちで。はい。
그렇죠. 파, 파란색 케이무라가 제일 잘 보이죠. 뭐 다른 컬러도 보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이게 이제 물이 맑을 경우를 가정한 필터입니다. 그래서 물이 맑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물이 이제 에기가 물속에 들어갔을 때 태양빛이 비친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파란색 컬러가 제일 가장 잘 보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물이 흐릴 경우입니다.
水が濁っている状態だと、その同じ色がやっぱり強く残る。
이제 일단은 물이 흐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초록색이 가장 잘 보입니다.
で、太陽が赤くなる時間帯、エギングの水深、エギングでやる水深ぐらいだったら、太陽の赤い光、海の中までしっかり入ります。
그래서 이제 그 지금은 네, 태양이 이제 해가 뜰 때나 해가 질 때 아까 좀 빨갛게 되거나 보라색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뭐 틴런 할 때랑은 조금 상관이, 틴런 어차피 수심이 깊은 데기 때문에 상관없을지 모르지만은 이제 좀 얕은 수심에서 하거나 아니면은 에깅을 하거나 할 때 보면은 이런 이제 빨간색 이제 태양빛에 따라서 이제 바다 색깔도 이제 바뀌게 됩니다. 바뀌게 되기 때문에 그때 상황에는 이런 식으로 빨간 색깔 네온 브라이트 케이무라 컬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케이무라 body가 아닌 이제 일반 body에서는 이제 빨간색 속지, 이런 속지가 이제 그 태양빛이 뜰 때나 태양 해가 질 때나 이럴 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네온 브라이트 케이무라도 이제 빨간 색깔 이런 body로 이걸 하는 게 이제 좋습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시겠죠. 그러면은 어 나는 저녁에도 케이무라 쓸까 잡았는데 뭐 이제 틴런 할 때도 그냥 뭐 밝은 속지에도 잡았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그렇게 해도 잡히긴 잡힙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보통은 이제 에기 들고 하면은 가장 좋아하는 칼라들이 각자 있으시잖아요. 뭐 여러 가지 칼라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 그런 에기들을 던져도 잡히긴 잡힙니다. 잡히긴 잡히는데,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각 상황에 맞춰서 가장 최적의 이게 확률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은 방금 말한 이제 태양빛에 맞춰서 색깔을 고른다거나 아니면은 물색에 따라서 이제 body를 고른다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잡을 확률을 더 올려주는 것입니다. 네, 뭐 다른 거를 던져도 안 잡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확률을 더 올리려면은 그 상황에 맞춰서 이런 컬러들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렌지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아침에도 뭐 점심에도 저녁에도 뭐 밤에도 난 언제든지 그냥 오렌지만 쓸 거야 라고 전혀 사, 그, 그건 사, 상관없답니다. 그거는 본인의 기호이기 때문에 그게 본인의 기호에 따라서 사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렇게 해도 전혀 상관없지만은, 만약에 이제 그걸로 안 잡히는 상황이 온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카와카미 씨가 얘기했던 이제 이 속지, 그러니까 태양빛에 따라서 속지를 고르는 법, 그리고 물색에 따라서 body를 바꾸는 법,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셨다가 아, 이 상황에서는 카와카미 씨가 이거를 써보라고 했었으니까 한번 써볼까 하면서 그거를 이제 그때 사용을 해보시라는 거죠. 이 상황에서는 이제 이 뭐 주황색 body가 좋다, 아니면 이 상황에서는 이제 빨간색 body가 좋다라는 거를 알고 잡으면은 더 재밌다는 거죠. 내가 이게 이론을 알고 낚시를 하면 더 재밌는 거죠. 네, 그냥 가서 이제 그냥 즐기는 것도 좋지만은 이론을 알고 즐기면은 더 재밌는 그 낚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で、エギオに、あの、今年、エギオシリーズにこのラトルモデル、今までエギオライブサーチだったんですけど、エギオサーチとしてまた生まれ変わりました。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신모델이 이제 에기왕 서치라는 모델인데요.
これ僕が一番エギオサーチで好きなカラーで、ヤンニョムフィーバーって言って、韓国をすごくあのリスペクトしたカラー名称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에기왕 서치에서도 이제 카와카미 씨가 특별히 좋아하는 이제 아까 카와카미 씨는 약간 좀 오렌지 계열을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좋아하긴 한데 이 칼라 이름이 이제 양념 피부, 양념 맛입니다. 양념 맛. 그, 그 이유는 이제 카와카미 씨가 양념치킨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laughs> 양념치킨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이렇게 낚시했던 추억들이 굉장히 카와카미 씨한테는 한국에서 여러분들이랑 낚시했던 추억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에 대한 이제 존중에 대한 의미를 담아서 이제 존, 존중과 좋아하는 의미를 담아서 이름도 이제 양념 피버라고 지었습니다.
あの今日皆さんにカラーローテーションの話すごい長い時間かけてお話したんですけど、すいません、僕エフティービーの撮影も昨日一昨日のチュクポナクシのライブ YouTube ライブ配信もこればっかり投げてます。
네, 그래서 뭐 지금까지 이제 색깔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많이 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카와카미 씨가 올해 에프티비 촬영한다고 제주도 갔었고, 그 다음에 동해안도 갔었는데 갔을 때 그, 그때 상황이 이 주황색 칼라의 이제 이 케-, 케이무라 body가 굉장히 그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실제 나중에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은 이제 이 칼라로 잡은 사-, 영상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ね、すごく釣れるからです。で、このエギオサーチっていうのは、あの一番ユニークなポイントっていうのはこの背中の背中のあのフィンがあるんですね。ストロボフィンっていうフィンがあります。後でまあ触ってくださいね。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다른 제품들과의 좀 차이점은 이제 등에 보면은 보통은 등이 매끈하게 돼 있는데 요거는 등에 오히려 이제 핀이 뾰족하고 나와 있습니다.
で、このストロボフィンが皆さんがこうアクションした時に、ここにあの水の抵抗を受けて、これエギがロールします。こういうふうに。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다른 것들은 보통 에기가 안정적으로 액션이 나오도록 하는 게 목적인데, <clears throat> 요 에기는 반대로 이게 에기가 오히려 움직임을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이제 이 strobe fin이 있음으로 해서 이제 샤크를 하면은 애가 흔들리면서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이제.
で、ロールするとこのラトルがあの効率よくなるのと、あとボディがこれ横サイド面がその平坦フラットサイドなんですね。通常のエギって丸いんですよ。こう丸いんで、光が細い光がこうギラギラギラって光るんですけど、サーチは大きい光がアオリイカにバッと届くんですね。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에기는 보통 매끈해야지 이제 에기가 원하는 액션이 잘 나온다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도 이제 야마시타의 에기들도 보통은 이제 둥근 body들이 많은데요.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이게 평평합니다. 이 옆, 옆면이 평평하고 안에 이제 실버 플레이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얘가 움직이면은 이제 그런 움직이면서 빛들이 크게 크게 이제 비추는 거죠. 보통은 이제 둥글기 때문에 빛이 비쳐도 잘 안 비치는데 얘는 이제 그 면이 넓기 때문에 면이 이렇게 크게 크게 이제 빛이 나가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흔들리면서 안에 있는 이 rattle이 움직이면서 이제 에기, 무늬들한테 좀 어필을 하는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非常にこうアピール効果が高いエギなんで、あのポイントついてこれからの時期、あのショアラインでショアからのエギングでどんどんどんどん打っていく、新しいポイントを打っていって、足でこういろいろ移動して釣っていくときにはこのエギ非常に効果が高いです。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무늬 오징어들한테 내가 어디 있는지를 더 어필하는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애기들 지금은 이제 무늬 오징어들이 이제 도보권에는 아직까지 좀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양이 많고 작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리 내가 어디인지를 어필해야지 오징어들이 빨리 달려들어서 이제 잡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시기 좀 시즌 초에서 약간 중, 중기로 넘어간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쪽은 잘 모르겠는데 한 초반부터 중반 정도까지 그때는 이제 이런 컬러들을 사용해서 빨리빨리 이동하면서 이제 오징어들 공략해가지고 딱 잡아내는 이제 그런 방법이 이제 이 그런 방법을 위해서 이제 개발된 제품입니다.
また後であのこここれ触ってみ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ど、このサーチってボディの太さが K と同じぐらい太いんですね。
그래서 일단은 그 뭐 body에 이제 두께, 그 두께인데 보면은 에기랑 K랑 비슷한 정도로 이제 몸이 두껍습니다.
こうやって見ると分かるんですね。
네.
ライブって丸いんですよ。
네, 라이브는, 라이브는 좀 마르, 마르고 에기가 마르고 그 다음에 약간 좀 둥근 모습입니다.
細くて丸いんです。ライブって細くて丸いんです。でもこの K とサーチは非常にボディが太いんで、あのアオリイカをすごくあの乗せやすい、うん、安定して落ちるんで乗せやすいボディ形状なんですよ。
그래서 뭐 그 라이브와 K의 차이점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K 같은 경우는 몸이 좀 둥글, 몸이 좀 두껍고 그다음에 좀 그 에기 안정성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쓴 모델인데요. 마찬가지로 에기랑 서치도 마찬가지로 보-, body가 이제 큰 편이기 때문에 body가 좀 안정적으로 폴링을 한다던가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액션이 나온다던가 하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なので、そのボディが太い分、そんなにアクションはあのクイックには動いてくれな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액션이 몸이 이게 얇은 애들은 물살을 이제 거치면서 갈, 갈 때마다 많이 흔들리고 많이 움직이는데 K라던가 아니면 에기양 서치 같은 경우는 몸이 좀 두껍기 때문에 몸속에서 액션을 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이제 그 액션이 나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はい。で、最後にライブ。このエギオライブっていうのは非常にエギオシリーズの中でも、あのー、ベーシックですごいトラディショナルなエギです。で、アクションがものすごい、あのー、機敏に動いて、早く動いて、どんな動きにも対応してくれるっていうのはこのエギオライブですね。アクションで誘いたいときはこれです。
그래서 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모델, 각 모델을 설명하는 건데, 에기양 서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발매돼서 이제 활성도가 좋은 오징어나 아니면은 빨리빨리 포인트를 탐색해야 될 때, 그럴 때는 에기양 서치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에기양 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세가 그 움직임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시즌 중반에 넘어가서 이제 오징어들이 좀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뭐 약간 세상을 알아간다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위험하다라는 거를 알, 아는 거죠. 그럴 때는 이제 좀 애들이 경계심이 강해질 때는 K를 사용하고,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초중반에 그럴 때 이제 좀 더 이제 액션이 크게 크게 나오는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좀 더 활성도, 활성도를 잘 모르겠지만은 이제 어린 개체들을 빨리빨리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유혹을 해야 될 때, 그런 경우에는 이런 에기양 라이브를 사용합니다.
でもよく動くエギは風が吹いたり海が荒れてると、自分は止めてるつもりでも実は海の中でこうやって動いてます。アオリイカは非常に抱きにくい時があります。天候悪かったりする。
그래서 이제 K나 이제 애교 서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몸이 좀 두꺼워서 이제 자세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무늬 오징어가 공격하기 쉽다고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근데 바람, 아까도 말했듯이 많이 움직이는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거나 아니면 조류가 빨리 가거나 할 때는 오히려 이런 자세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무늬 오징어가 오히려 이제 공격하기 쉽지 않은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기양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좋은 경우, 그러니까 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지 않거나 아니면은 이제 조류가 너무 많이 가지 않거나 그런 경우에 이제 큰 액션을 줘야 될 때는 쓰고, 그 외에는 이제 K나 아니면 에기양 서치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エギオ K。もうこれが多分韓国で今一番売れてるモデルじゃないですかね。非常にあの、アクションはタイトなんですけど、このお尻のハイドロフィン。このフィンがあることで、海が荒れてても風が吹いててもエギがまっすぐ安定して落ちてくれるんですね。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제 그 에기의 모델, 각 모델에 대한 특장점에 대해서, 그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중간에 hydro fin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풀링을 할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풀링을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なのであの、サーチ使ってライブ使って、最後このポイント見切ろうかなとか、渋いなと思った時にはこの K を使った方が非常によく釣れます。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사실 이 모델이 가장 K 모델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clears throat> 보시면은 처음에 시작 가서 이제 서치 같은 경우에는 말하자면은 에기왕 서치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빨리빨리 탐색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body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해서 라이브, 이제 빨리빨리 움직임을 크게 크게 가져가면서 이제 애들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의 물이 좀 그 상황이 좀 터프할 경우, 이제 바람이 좀 불거나 이제 조류가 있을 경우에는 이런 K를 사용해서 좀 안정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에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で、このエギを K に、またあの韓国のマーケットに向けて新しい仲間が登場します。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한국에 출시된 이제 한국 한국이랑 이제 글로벌 전용 모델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 내추럴 컬러에 가까운 내추럴에 가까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すごくあのエギのカラーで、このシュリンプ、シュリンプパターンというのはやっぱりすごく人気があって、あの夜の赤エビで、あの日中のこういったナチュラルなエビで、僕がもう大好きなこれコドゥモ、韓国のコドゥモカラー。コドゥモはあの韓国ちっちゃいのいっぱいいるじゃないですか。それアオリイカにも重要なあの食事になってるので、僕はもう昔からこのブルーのあのコドゥモ大好きなんです。
그래서 이거 같은 무슨 얘기냐면은 일단 이 이번에 이제 이번 주부터 출시된 에기왕 K 네온 브라이트 글로벌 컬러인데 이름이 좀 기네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요 세 가지 색깔만 출시되었어요. 출- 출시됐는데 보통 이제 이게 아침에 해 뜰 때 무렵에는 이제 새우들이 이제 약간 바닷물의 색깔을 받아서 이제 약간 빨간 빛으로 빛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 요건 이제 그 낮, 낮 나중에 네, 네. 네, 해가 떠 있을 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런 이제 내추럴 컬러의 에비 이게 세비, 새우인 거고, 요거는 이제 뭐 얘기했지만 고등어 컬러입니다. 고등어 컬러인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전갱이들이 바닷속에 많거든요. 근데 한국은 전갱이도 있지만은 이제 고등어가 이제 많은 편이고, 실제로 이게 한국에 있는 무늬오징어는 나중에 뭐 배를 갈라보면은 고등어 새끼들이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와카미 씨도 좋아하는 색깔이기도 하지만은 이제 한국에서는 가장 잘 먹히는 색깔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で、今回このあのグローバルカラーはあのさん色で出してますけど、あのネオンブライトです。ネオンブライトなんで、僕日中今回あのすごくこのコドゥモのカラーでたくさんのイカあの釣ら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브라이트, 네온 브라이트가 채택, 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근데 요거를 이제 개발을 할 때 카와카미 씨도 저 테스트를 했었건 했었는데, 확실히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뭐 고등어 컬러가 좀 잘 먹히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다른 컬러들도 그때 물색에 맞춰서 사용했을 때 좋은 결과를 보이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ぜひあの僕が大好きなコドゥモカラー、あの使ってみてください。
네, 그래서 카와카미 씨는 이제 이 고등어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그 뭐냐 이런 물색이 맑을 경우나 이럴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온 브라이트 파란색 body를 사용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온다면 꼭 사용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はい。なので、あの、今回いろんなことをお伝えさせていただいたんですけれども、僕がこのヨスのエリアで皆さんに使っていただきたいカラーっていうのは、割とですね、水濁ってるエリアなんで、背中はもうピンクとかオレンジとかライトグリーンの、あの明るいものをまず皆さんにお勧めしたいなと思ってます。で、ショアだったらサイズはサンゴ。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 뭐 워낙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제 만약에 이 지역에 이 지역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할 만한 에기가 있느냐고 말씀을 해 물어보신다면은 카와카미 씨는 이런 여기는 내만 쪽은 이제 그런 물이 흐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런 주황색이라든가 핑크라든가 아니면 밝은 그린 초록 색깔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물론 먼바다 나가시는 분들은 조금 상관없을지 모르겠지만은 shore에서 이제 하신다고 하면은 요 컬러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もう始めてごねん以上の人はいろんなカラー買ってください。でも始めてごねん以内の人は、まず明るい色を使ってしっかりあの技術を磨いてほしい。
네. 네, 이제 오 년 이상 이제 에깅을 되게 오랫동안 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이제 로테이션을 해보시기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여러 가지 바꿔가면서 내가 이 상황에서 이거를 써야 되는구나를 알고 잡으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는 진짜 재밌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하면 더 재밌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길 원하는데, 만약에 에깅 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에기를 사야 된다, 무슨 컬러를 사야 될까라고 한다면은 아까 말했던 이 핑크, 오렌지, 예, 라이트 그린 요 색깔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で、ティップランやる人は最後、あの夜光ボディのエギ、ティップランでもぜひ試してみてください。こ のエリアですごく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네, 틴, 네. 틴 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야광 body를 추천드립니다. 여수, 여수 같은 경우에는.